안녕하세요 오늘도 로마서 8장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39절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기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다니 곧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십니다 육신을 따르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 자는 영예를 생각하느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수 없는 일이라. 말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제로말미암 죽은 것이나 영은 어로만며마 살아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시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피친 자로 돼 육신이셔서 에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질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증언하시나니. 아니면 또한 상수자 곧 하나님의 상수자여 그리스와 도 함께한 상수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신 는 이로만 명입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로릇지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이제 우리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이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들 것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동우시나니 우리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 외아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잡히시니가 성령이 생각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사랑자곧 그의 뜻대로 부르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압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이 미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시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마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원하게 하십니다. 그런 즉, 이 일에 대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제하리요? 죽으실 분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강구하시는 자신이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며 관랄이나 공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리야 기록된 바 우리가 종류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역임을 받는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순살이나 권세나 현재나 장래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품이나 다른 어떤 피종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세계는 결코 정제함이 없나니. 누구도 우리를 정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정제하지 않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의 십자가에서 달리신 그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을 또 우리 친구들을 꼭 붙들고 계십니다. 그의 사랑 안에서 진리 안에서 자유함으로 날마다 주와 동행함의 삶을 살아 행복함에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소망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으로축하합니다갓불레시오